사울아, 사울아, 너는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당신은 누구시니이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어찌 너는 스스로를 고통 속에 빠뜨리느냐?
주님, 제가 무엇을 하길 원하시나이까?
일어나 성읍으로 들어가라. 그리로 가면 네가 반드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듣게 되리라. 아나니아,
보소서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일어나라. 너는 직가라 부르는 거리로 가서 유다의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을 찾으라. 그가 기도하고 있을지니라. 그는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들어와 자신에게 안수하여 다시 볼 수 있게 되리라는 것을 시현으로 보았느니라.
주여, 제가 그에 대해 많이 듣기로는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에게 많은 악행을 저질렀고 여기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을 결박하라는 권한을 대제사장들로부터 받은 자니이다.
가라. 이 사람은 이방인들과 왕들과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나의 이름을 증거하도록 내가 선택한 그릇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해 얼마나 큰 일들로 고통받아야 할지를 내가 그에게 보여주리라.
사울 형제여, 주님, 곧 그대가 오던 길에서 그대에게 나타나신 예수께서 나를 보내시었도다. 예수께서 그대를 눈뜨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니라. 사울 형제여, 다시 보라.